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아와! 아, 파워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오늘은 체리랑 인라인 스케이트 탈 건데 인라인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인라인 육오고요. 저는 육오입니다. 근데요, 있잖아요. 제가 일단 인라인 타는 법을 알려주고 네, 해볼 건데 장비 다 착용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우씨.
자, 그럼 오렌지가 먼저 타는 법 한번 알려드릴까요?
아, 네.
네, 먼저 어떻게 하는지.
먼저 장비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무릎 보호대는 한 개, 두 개 있고, 그래가지고 체리 이거 머리 보호대는 제가 차고, 이제 무릎은 제가 차고 됐어요. 그리고 손 끼는 거랑 이거 팔꿈치 이거 보호대는 했고요. 체리가 보호장비 꼭 챙겨야 되고, 먼저 다리를 조금 이렇게 하고 그냥 갈 때는 이게 일자 이렇게 젓가락 모양으로 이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발로 한 번만 보여주세요. 갈,
발로는 V자
갈 때는 V자로 가래요.
V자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갈 때는 십일자 이렇게 가래요.
체리 저 한번 말할 게 있는데 한번 멈춰보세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봤어요.
어, 자동차가 나오네요. 저쪽으로 갈게요. 자, 갈 때, 자, 발 잘 보세요.
도망갈게요.
갈 때는 V자, 쓸, 가만히 있을 때는 십일자.
그리고 와씨, 너무 조그맸네요.
그리고 멈출 때는 오른발 뒤로.
너무 조그맸네요. 등 보호대, 등 보호대는 없나요?
등 보호대는 없습니다.
그래?
엉덩이 보호대도 없습니다.
아이씨, 이런.
네. 그러면 이제 오렌지가 카메라맨을 해줄게요.
응.
일단 장비 착용을 제대로 해야 돼요.
자, 이게 지하고요.
장비 착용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잘 해주시고요.
제가 조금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네. 오렌지 저 잠깐 따라 제 발 한 번만 봐주실래요? 네, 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정말. 아, 왜 이렇게 인라인 못하는 거예요? 일단 발을 일단은 이렇게 있잖아요.
뭐요? 꺼요? 꺼?
좀 멀리서 찍어도 돼요. 어디지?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오른발 여기거든요. 여기 요 발을 이렇게 하면은 여기 뒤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왼쪽이에요.
이 부분을 이렇게 딱 바닥에 이렇게 가주세요. 오렌지 안 보이면 어떡해요. 계속 뒤로 가지 마요.
네, 잘 보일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딱 세워줍니다. 이게 멈추는 법이고요. 갈 때는 V자. 이 상태로 계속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기. 발 빨리 찍어주세요. 이렇게 V자로, V자로.
그리고 가만히 있을 때는 십일자로 가겠습니다. 아, 오렌지 진짜 못 찍네.
아, 잘 찍고 있는데.
제가 찍을게요.
아하! 오, 잘 넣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꾸.
어, 어, 잘 초보분들은 너무 빨리 하시면 다칠 수 있으니 이런 방지턱 같은 거 조심.
저 초보에서 이제 중수 올라갈 거예요. 체리는 중수에서, 중수에서 이제 그 고수로 올라갈 거예요.
네, 요렇게
앞으로 가는 거 보이세요, 근데? 저 카메라 안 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인라인을 계속 타볼게요.
앞에를 봐야죠.
옆으로 돌, 옆, 이제는 옆으로 돌기를 알려드릴 겁니다. 옆으로 돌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갈 때는 이 오른발을 요렇게 살짝 비틀어서 요렇게 해주세요.
브레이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살짝 멈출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갈 때는 왼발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해볼게요.
비논 있으면 비논 잡고, 부모님 있으면 부모님한테 전화해달라고 하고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어.
저는 왜 계속 안 보여주셔?
아, 네, 오렌지 얼굴, 발 다 됐습니다.
아이씨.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기초 인라인 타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